네, 안녕하세요. 리메이드라는 뷰티 브랜드를 운영 중인 이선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이 반영구 화장 창업에 대해 좀 어, 여러 가지 질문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이 부분들을 제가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저희 반영구 화장이 정말 소자본 창업에 고소득을 취할 수 있는 직업인지라는 주제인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소자본 창업은 맞아요. 근데 이 고소득이라는 단어에는 누구나 다 고소득은 아닌 것 같아요. 누구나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직업은 맞아요. 그 어떤 직업보다 아마 소자본으로 창업을 해서 자기가 열심히 하면 고소득을 취할 수 있는 직업인 건 맞다. 대신 이 고소득은 다 동일한 건 아니고 누구한테는 소자본 창업의 고소득이 될 수가 있고 또 누구한테는 소자본 창업 저소득이 될 수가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이건 사실 <laughs> 어떤 자영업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 직업이 왜 고소득이라고 말을 하냐면 마진율이 좋아요. 아무래도 뭐 요식업이나 이런 재료 이런 게 아니라 기술 창업이다 보니까 기술료거든요. 그러니까 재료비가 뭐 눈썹 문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진율이 상당히 좋아요. 뭐 그 안에 뭐 임대료라든가 뭐 이렇게 들지만 재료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마진율이 상당히 좋은 건 맞습니다. 두 번째라고 하면은 어, 소자본 창업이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얼마나 드는지, 투자금 아, 정말 좀 되게 다양한데 진짜 적, 진짜 적게는 백만 원으로도 창업을 할 수가 있고 최대 맥시멈 어, 한 사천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좀 세 가지 창업이 있어요. 저희 소자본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샵인샵을 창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샵인샵이 뭐냐면 어느 뷰티샵 안에 그냥 한 공간을 렌탈을 하는 거예요. 그 공간에 비용만 내고 사용을 하는 건데, 그게 소자본이 뭐냐면 뭐 크게 처음에 뭐 보증금이 크지가 않고요. 인테리어가 다 돼 있기 때문에 크게 돈이 투자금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샵인샵으로 창업을 할 수 있는, 두 번째로는 또 적게 들어가는 거는 이제 오피스텔 창업이죠. 이제 많은 원장님들도 아직도 오피스텔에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오피스텔 창업은 아무래도 투자금이 샵인샵보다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보증금이 들어가잖아요. 아무래도 보증금이 한 천만 원 정도? 그치만 그 외에 뭐 인테리어를 하고 이런 건 아니니까 크게 실질적인 투자금은 크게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두 번째 오피스텔 창업이 있고요. 그나마 조금 이제 창업을 했을 때 투자금이 들어가는 거는 이제 상가 창업. 내가 이제 상가를 알아보고 거기를 이제 투자를 해서 들어가는 건데, 상가는 보통 보증금 천만 원, 그 안에 요즘 일 인 샵 원장님들이 한 열 평 많이 하잖아요. 열 평에서 열다섯 평 많이 하시는데 요즘 자재값이 좀 인테리어 비용이 좀 올라서 평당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열 평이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그리고 아무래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소품이라든가 이런 집기를 좀 채워야 되잖아요. 그거 한 오백만 원 하면 한 삼천만 원 정도 투자금이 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지역과 평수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결론적으로 샵인샵 백만 원, 오피스텔 천만 원, 상가 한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사천만 원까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 정도면은 그래도 우리 직업으로 창업을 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 어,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일, 이 번 창업 괜찮았어요. 이렇게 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바뀌었어요. 이 일, 이 번 창업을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 아마 같은 뷰티샵들끼리의 경쟁력을 상당히 갖추기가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오랫동안 오피스텔에서 하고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그치만 지금 이 뷰티 시장에서 이제 창업을 하는데 일 번과 이 번을 선택을 해서 간다? 쉽지 않아요. 음. 이제 세 번째 주제죠. 창업을 하면 대부분 성공적인 운영을 하시는지, 어, 이 부분은 이제 창업을 하기 전에 배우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제 개인적인 비유를 해보면, 자, 백 명이 배웁니다. 그러면 이 중에 한 오십 명은 중간에 포기해요. 배우다가 중간에 막 안 나온다든가 좀 어영부영 졸업 못하고 포기를 하고요. 그 중에 한 삼십 명은 꾸역꾸역 졸업은 해요. 졸업은 하지만 막 창업에 대한 용기를 못 내서 시간을 그냥 허송세월 보내서 그냥 그만두시는 분들. 자, 그럼 이십 명 남았죠. 그 중에 열 명은 창업을 하는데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하다가 장사가 안 되니까, 손님이 안 오니까 접는. 그리고 그 중에 한 열 명 남았죠. 이 중에 다섯 명은 좀 어떻게 좀 아다리와 좀 시기와 뭔가 이렇게 잘 맞아서 어느 정도 평균 정도의 매출을 발생을 해서 기복 없이 그냥 좀 꾸준하게 조금씩 커리어를 쌓아가는 정도. 이제 나머지 이제 소수 다섯 명은, 이 다섯 명의 케이스들은 저는 교육을 하면서 보여요. 많은 사람들을 교육을 했다 보니까, 아, 저 사람은 내가 컨설팅을 좀 이렇게 좀 다듬어 주면, 아, 잘 되겠다, 되겠다 하는 사람들이 이 다섯 명 되게 절실해요. 달라요. 태도부터가 다르고 이 반영구라는 이, 이 수업에 참여하는 이 자세부터 달라요. 진짜 흔히 말하는 고소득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다섯 명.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번째죠. 그럼 창업을 했는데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어, 창업을 했는데 안 되는 이유라. 근데 이거는 하, 일단 가장 크죠. 첫 번째로는 그만큼 절실하지 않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이 집중은 분산을 시키면 안 돼요. 자, 내가 지금 이거를 해야 돼. 그럼 이것만 해야 돼요. 이게 분산이 되는 순간 분산이 아니라 어느 하나에도 집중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걸 창업을 했잖아. 나 지금 반영구를 하잖아. 그럼 반영구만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직업에 속도를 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지. 놀 거 다 놀고 할 거 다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속도가 안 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 <laughs> 몰라서 몰라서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창업을 했는데 어? 내가 배운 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하라고 해서 창업을 했는데 손님이 안 오네? 문의도 안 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운영하는 걸 모르다 보니까 계속 그냥 손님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안 오죠. 요즘은 더더욱 안 오죠. 옛날에는 그렇게 하면 왔어요. 내가 창업을 해서 조금만 하면은 왔는데 지금은 절대 안 와요. 손님이 아니라 문의조차도 안 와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 문의를 어떻게 하면 올, 오게 만들 수 있을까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창업을 한다고 한들 그걸 모르니까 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것만 알면 사실 되게 저희 직업은 엄청 꿀직업이죠. 제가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니까 성공을 하고 있는 거고. 마지막 다섯 번째 주제죠. 그렇다면 창업을 해서 성공적인 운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성공적인 창업과 운영, 그거 제가 잘하는 거잖아요. 그거 지금 말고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가진 노하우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